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auto high beam, full LED 헤드램프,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빌트인 캠 시스템, 3D around view 시스템, 터치 방식 디지털 공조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 ambient light, 2열 독립 공조 시스템, 2열 다기능 armrest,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 전동 트렁크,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실키로수가 45,500km밖에 안 되는 제네시스 G80 RG3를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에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유일의 프리미엄 브랜드죠. 제네시스의 주력 세단 G80 RG3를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제네시스에는 이 옵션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급이 달라지죠. 510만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 또 빌트인 캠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도 아주 구성지게 자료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2021년 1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45,500km. 1년에 10,000km씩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당연히 신차 보증, 중고차 보증 다 이용할 수 있는 최상의 컨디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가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이 제네시스는 정말 많은 칼라가 보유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고급미가 철철 넘치는 tan brown이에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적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광 이 정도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전면부에 정말 억지로 찾아서 간신히 보일 만한 모래틴 흔적을 제외하고는 이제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칼라도 예쁘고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이 범퍼 하단 부위까지 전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 전면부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웅장하고 볼륨감 있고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기본적으로 첨단 옵션이 아주 꽉꽉 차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이 두 줄 라인의 데이라이트가 아주 세련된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사용감도 아예 1도 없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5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도 완전 A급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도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이제 4만 킬로 간 넘었기 때문에 거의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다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아, 칼라가 또 예술입니다. 카멜색으로 너무 예쁘게 세팅되어져 있고요. 이 메탈의 콤비 조화까지 도어 하나만 봐도 아주 고급스러움이 철철 넘칩니다. 자, 제네시스 G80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잘 되어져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stop and go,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시스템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칼라가 너무 예쁘죠. 이 외관하고 깔맞춤입니다. 너무너무 고급스럽고요. 너무너무 세련돼 보이고 당연히 굉장히 고급 가죽이기 때문에 착장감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주름 하나도 없는 모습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마감재도 참 예쁘죠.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여기 붓터치를 해놔서 잘 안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아주 미세한 사용감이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고지해드릴 게 하나도 없어요. 전체적으로 완전 A급이고요. 자, 뒷타이어도 한 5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완전 A급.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뭐 키로수가 짧은 만큼 전반적으로 전부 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트렁크 윗부분도 아주 깨끗하고요. 면발광의 리어 램프. 이 전면부부터 측면, 후면까지 이 두 줄 라인이 다 연결이 되어 있죠. 아주 좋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고지해드릴 거 단 하나도 없고요. 자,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승용차에 뭐 2.5T, 3.5T, 이 T자가 들어가 있는 이 차량들은 전부 다 터보 차량들이에요. 터보 차량들 구입하실 때는 이 배기팁을 잘 보셔야 됩니다. 터보가 안 좋으면 배기팁이 이 부식이 가거든요. 굉장히 수리비가 많이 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유심히 잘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어마어마하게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사용감도 하나도 없고요. 너무 좋죠. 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4WD 전자식 4륜구동을 의미하고 있는데, 이 우리나라 전자식 4륜구동은 특별한 조작 없이 이 노면 환경에 따라서 앞바퀴와 뒷바퀴의 구변 방식을 스스로 막 바꿔주면서 굉장히 최적의 상태로 운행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옵션이에요. 이것도 한 250만 원가량 굉장히 고가입니다. 다 되어져 있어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완전 A급. 타이어 상태는 우리 고객님들 뭐 현장에서 보시거나 아니면 비대면을 받아보셨을 때 더 만족스러우시라고 제가 좀 이렇게 좀 낮게 말씀드립니다. 실제로는 더 많이 남아 있어요. 자, 썬팅 상태 완전 A급이고요. 사이드 미러. 이 브론즈 색깔에 이게 펄이 들어가 있어서 현장에서 보시면 칼라가 굉장히 예쁩니다. 자, 그 흔한 문콕 자국 하나가 없어요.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셨나 봐요. 아주 미세한 모래채는 흔적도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뭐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도 내적 다 완전 A급이고, 요거는 제가 공지 안 해드리면 이제 안 보이는 정도인데 아주 미세하게 요 정도의 사용감은 있어요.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우리 고객님들 저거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키로수가 짧은 만큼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참 이 칼라가 굉장히 좀 제가 알기로는 제네시스 G80이 16가지 칼라, 이 어떤 옷을 입히냐에 따라 가지고 완전히 느낌이 달라지는 그런 차량이거든요. 이 tan brown, 이 카다로그에서 메인 화면으로 나왔던 그런 칼라죠. 굉장히 고급스럽고 차랑 잘 어울립니다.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실내도 아주 깔맞춤이에요. 너무 고급스럽거든요. 저랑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G80 RG3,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부드럽습니다. 이 가만히 집중해서 시동이 걸린 거를 느끼려고 해도 안 느껴질 정도로 너무너무 조용해요. 떨림도 당연히 하나도 없고, 뭐 45,000km밖에 안 됐으니까 뭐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모든 소모품이 아직 신차 컨디션 그대로겠죠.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뭐 차량의 기능, 반자율주행에 대한 정보, 미디어 정보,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사이즈가 엄청 커졌어요. 직관성이 너무 좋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full LCD 클러스터인데 더 진화가 됐죠. 이 현장에서 보시면 이게 3D라 굉장히 좀 이 입체감 있게 아주 예쁘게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뭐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 가운데 차량이 보이잖아요. 반자율주행을 실행을 시키면 이 안에서 굉장히 많은 그래픽들이 이게 좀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다 보여지고요. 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그래픽이 너무 예쁘고 화려하게 변경되죠. 이런 기능뿐만 아니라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로 확인할 수도 있지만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고요. 요 위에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점이 보이시죠? 이 동공을 계속 체크를 하면서 졸음 운전을 하거나 뭐 이럴 때 좀 위험을 이렇게 좀 경고해주는 굉장히 고급 기능들이 많이 탑재되어 있어요. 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일단 칼라 배합도 너무 좋고요. 디자인도 너무너무 예쁘죠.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제 반자율주행이죠. smart cruise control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반자율주행이 되는 차량들은 블랙박스와 함께 이렇게 또 보험 들 때 이중으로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다 챙겨갈 수 있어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사이즈가 엄청 크죠. 12.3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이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페이지가 4페이지예요. 굉장히 운행하시면서 편리한 기능들인데 뭐 일일이 다 말씀을 못 드리고요. 중요한 것 몇 가지만 빨리 말씀드릴게요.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그리고 추가 옵션이죠. 내장형 블랙박스, 빌트인 캠을 또 추가 장착해 놓으셨습니다. 이 블랙박스에 있는 메모리 카드를 빼서 휴대폰이나 컴퓨터에 연결해서 보는 게 아니라 이 차 안에서 즉각적으로 볼 수 있는 이 그래픽 굉장히 좋죠. 현장에서 보시면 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아주 좋은 기능이고요. 이런 기능 말고도 뭐 이렇게 발렛 모드, 카투홈, 뭐 영화를 볼 수 있는 시네마 모드, 이 다양한 메뉴들이 엄청 많아요. 이 시트 들어가 보시면 시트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설정하시면 되고요. 자, 이런 기능뿐만 아니라 자, 설정에 들어가시면 주요 메뉴들 따로 나오고요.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 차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다 이제 컨트롤 하시는데, 반자율주행과 안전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은 이쪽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눌러가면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그렇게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뭐 헤드 디스플레이의 뭐 크기나 위치 같은 것들 바꾸실 때 클러스터도 이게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라이트 들어가시면 이 밖에 외부의 하이 빔 보조뿐만 아니라 실내 무드 조명 들어가시면 이 차량 ambient light가 되어 있잖아요. 이 색상이 무려 64가지 컬러입니다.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아주 예쁘게 변경되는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엄청 많아요. 우리 고객님들 야간에 뭐 인테리어를 밝혀주는 아주 좋은 모습이니까 충분히 활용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이 이렇게 커서 3개, 4개 분할로 이렇게 나눠져서 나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화면이 커서 이 굉장히 직관성이 좋죠. 이 around view 시스템도 더 진화가 돼서 이제는 3D around view예요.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드래그를 해가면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이렇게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좋죠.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봐드릴게요.
디자인도 너무 좋고 완전히 신차급이에요. 전부 다 검정색 하이 글로시와 메탈 콤비 조화로 아주 세련돼 보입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보시면 이렇게 액정이 있죠. 디지털 공조 시스템이고요. 전부 다 터치 방식입니다. 장갑을 끼고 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성능이 좋고요. 전부 다 이 모든 부분들이 액정에서 또 화면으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죠. 공기청정 기능 이렇게 켜보시면 여기서도 나오고 위에서도 나오고, 실내 공기를 수동으로 깨끗하게 해줄 수도 있고요. 안 좋은 공기가 실내에 유입이 되면 이게 자동으로 켜지면서 실내 공기를 계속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모든 게 전부 다 터치 방식이에요. 이 밑으로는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수납 공간, USB 단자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모니터를 터치로 하셔도 되지만 운전하시면서 손으로 막 조작하시면 위험하잖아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DIS로 이렇게 설정하셔도 돼요. 디자인도 너무 좋죠. 이 우리나라가 이런 거 독보적이에요. 기어 노브는 가장 세련되고 예뻐 보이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되어져 있고, 드라이브 모드, view 버튼, 전방 감지 센서 아주 꽉 차 있습니다. 자, 스마트 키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화살표가 있죠. 좁은 데서 주차하실 때는 운전자가 먼저 내려서 원격으로 주차를 할 수 있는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다 되어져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시트 상태. 너무 밝은색 베이지는 좀 부담스럽죠. 예쁘긴 한데 또 너무 어두운 색은 또 관리하기 편하지만 조금 좀 덜 예쁜데 이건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세련돼 보이고 고급스러우면서 관리도 어렵지 않은 아주 다크한 카멜색이에요. 거기다가 야간에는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이 실내 인테리어는 운전자가 항상 이 차를 100번 사용하면 100번 다 쓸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이기 때문에 인테리어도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나라 차가 당연컨대 세계 최고입니다. 인테리어가 너무 좋아요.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는 없죠. 빌트인 캠이 돼 있으니까. 하이패스는 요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실내 등도 전부 다 LED로 보석 가게처럼 너무 예쁘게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단점이 없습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G80 RG3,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칼라 배합도 너무 예쁘고 사용감도 전혀 없고 외관부터 실내까지 이 컨디션이 최상입니다. 자, 제네시스답게 선 블라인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앞열이 새 거였기 때문에 2열은 뭐 몇 번이나 또 써봤겠습니까? 그냥 새 거예요, 고객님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지금 리뷰하면서도 제가 지금 계속 찾고 있거든요. 뭐 고지드릴 게 있는지 없습니다. 너무 좋고요. 착좌감은 당연히 제네시스 최고급 가죽을 씁니다. 이거 앉아 보셔야지 아는데 이 가죽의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게 딱 느껴져요. 와, 좋습니다. 거기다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등받이가 안쪽으로 쑥 들어와 있고 여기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 2열에 앉아 있으면 허리와 이 등을 딱 조여줍니다. 아, 이거는 고객님들 한번 이 현장에 오시면 이 2열을 꼭 한번 앉아보세요. 이게 말로 표현이 안 돼요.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laughs> 너무 좋습니다. 당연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헤드룸, legroom 공간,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로 엄청 많이 빼놨는데도 불구하고 성인이 앉았는데도 완전히 이렇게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센터에도 보시면 차가 크기 때문에 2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자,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 뭐 부족함이 없죠. 자, 고급차의 상징이죠. 팔걸이 내려보시면 이렇게 다기능 armrest가 G80 같은 경우는 굉장히 디자인도 예쁘고 성능도 좀 좋은 게 많습니다. 이렇게 2열만 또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열선 시트, 후석 전동 커튼, 그리고 미디어 버튼, 뭐 여러 가지로 잘 되어져 있고요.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이 DIS가 이 2열에도 있어요. 열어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 또 되어져 있고요. 뭐 부족함이 없죠, 고객님들. 제네시스 G80 타고 다니시는 분들 지금 원체 대박이 터졌던 차라 아마 주위에 많이 있으실 건데, 정말 만족도 또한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승차감, 정숙성, 과속방지턱 넘어갈 때 이 부드럽게 넘어가는 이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G80 RG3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제네시스 G80 답습니다. 디자인도 좋고 실내 마감재도 너무 예쁘고요. 완벽한 관리 상태, 뭐 짧은 키로수에 정말 뭐 부족한 거 없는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6,250만 원에 출고가 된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신차급 컨디션을 가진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3,980만 원, 3,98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 되게 많잖아요. 이제 조회를 지금 이제 영상 끝나면 바로 조회를 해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평균 시세 같은 조건에서 200만 원 정도가 저렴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